네, 안녕하세요. 꽃님이에요. 오늘은 12월하고 16일입니다. 저 친구가요, 갑자기 사랑 타령을 하면서 노래를 하네요. <laughs> 지금 오후 5시 정도 되었어요. 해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저기서 석양이 지고 있죠. <laughs> 꽃님이네 키핑장에 있는 여수시 봉개동에 있는 체라다육 농장입니다. 오늘도 집에 가기 전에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아침에는 많이 추웠어요. 근데 오후 되니까 또 춥네요. <laughs> 근데 하우스 안에는 따뜻해요. 저렇게 해가 쫙 비치니까 너무 환하고 예쁘죠? 네, 꽃님이네 키핑장은 요즘에 분갈이하고 아이들 또 새로 심어주고 하엽 정리하고 또 세 가지 다 한 아이들은 또 물어주고 있는 그런 식이에요. 오늘도 꽃님이는 여전히 버벅거립니다. <laughs> 겁나게 많죠? <laughs> 전라도라서 겁나다는 말을 해요. 많다. 저쪽에도 꽃님이네 키핑장 보이죠? 저 아이들을 조금 더 따뜻해지면 물을 듬뿍 줄까 해요. 이렇게 해가 넘어갈 때 찍으면은 너무너무 예쁜 애기들이에요. 오늘도 눈에 보이는 아이들 하나 찍어 볼게요. 이 아이는 에벗이라는 아이예요. 에벗. 저는 에버굿인 줄 알았더니 에벗입니다. 에버굿지라는 아이가 있고 에벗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저는 올리비아 비슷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품었고요. <laughs> 슈가베이비 저번에 이쪽에다가 이사를 시켜줬는데 자리를 예쁘게 잘 잡았어요. 여기 보시면은요, 제가 오늘 아프리카 식물을 하나 또 심었답니다. 요즘에는 아프리카 식물이 인기가 많아요. 이 아이는 헤만데스라고 하는 털군자란이래요. 털군자란. 자세히 보시면 뽀송뽀송한 털이 있어요. 헤만데스. 뽀송뽀송 털 있죠? <laughs> 꽃이 그리 예쁘대요. 기다려지네요. 오늘은 꽃님이가 키핑장에 와가지고 쓰레기 정리하고요. 제가 흙을 모아놓고 버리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자루에다 다 담아서 버리려고 오늘 그거 하루 종일 했어요. 하루 종일 하고 또 일도 하고 가는 길에 또 재활용 정리도 하고 바쁜 하루를 보냈답니다. 이 아이는 보조개라는 아이예요.
요즘에 이제 겨울이라서 해가 빨리 넘어가기 때문에 영상을 먼저 좀 짧게나마 찍어 놓고요. 또 몇 개 심어 놓고 집에 갈 생각입니다. 여기는 500여 평 정도 제가 된다 그랬죠. 키핑장들도 다 빽빽하게 들어서 정말 예쁘게 진열이 되어 있답니다. 꽃님이네 키핑장에 옹옥이라는 아이 있어요. 이 아이가 옹옥인데 오늘 꽃이 폈죠. 예쁘게 폈죠. <laughs> 정말 예뻐요. 해를 보고 고개를 돌려서 자꾸자꾸 제가 바로 잡아주면 또 고개를 돌리고 그러네요. 이 아이는 브라질리언이라는 아이인데요. 가을에 꽃이 여기서 정말 예쁘게 피더라고요. 그러더니 좀 쉬나봐요. 예. 이 아이는 제가 얼마 전에 물을 주었더니 얼굴이 탱글탱글하네요. 다육이들도 이제 약을 한 번씩 해줄 때가 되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날파리들이 막 날아다녀요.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벌레 공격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약을 한번 농장에서 해줍니다. 이 아이는 샤르먼이고요. 샤르먼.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고 꽃님이가 제일 좋아하는 웃음꽃 농장의 레드 다이아몬드예요. 개구리가 저렇게 윙크를 하고 앉아있죠. <laughs> 해가 또 비치네요. 이 아이는 마리 앙뚜아네트금입니다. 마소니아가 저쪽에 있는 아이는 꽃이 폈는데 이 아이는 꽃이 올라올 생각을 안 하네요. 이쪽 키핑장에 있는 마소니아는 이렇게 예쁘게 폭죽을 쏘아 올리듯이 꽃을 피웁니다. 향기도 너무 달콤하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마소니아예요. 마소니아. 이렇게 보면은요, 이 아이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요. <laughs> 너무 예쁘죠? 워낙 많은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이름이 가물가물해요. 이 아이는 선버스트예요. 선버스트고요. 이렇게 이 아이도 링고스타인데 오래 묶다 보니까 이제 목대가 엄청 굵어졌는데 얼굴은 예뻐요. 그래서 내가 한번 잘라가지고 새로 뿌리 정리를 해서 예쁘게 심어줄까 합니다. 화이트팜 철화도 너무 많이 성장을 해서 오, 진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네요. 이따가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겠어요. 해가 넘어가는 꽃님이네 키핑장 너무 예쁘죠? 여기는 이 아이는 볼터치라는 아이고요. 볼터치도 많이 자랐어요. 이 아이는 북두각인데요. 자구가 한 7개 정도 되는 아이가 많이 컸어요. 올 다가오는 2015년 봄에도 아주 예쁘고 화려한 꽃을 보여줄 겁니다. 네, 꽃님이네 키핑장. 이 아이들도 여기는 5 키핑장이에요. 5 키핑장. 레드 다이아몬드 군생이고요.
이 아이도 얼마 전에 심어주었는데 자리를 조금씩 잡아가고 있습니다. 웃음꽃 다육농장의 명품 중에 명품 우수아이도 점점 더 예뻐지고요. 쌍두 옹옥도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조만간 꽃이 피겠죠? 이 아이는 청마래요. 청마철화도 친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식재를 해줬는데 자리를 잡았어요. 뭘로 금도 저면해 줬더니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 아이는 웨딩드레스예요. 웨딩드레스. 이 잎끝이 치마의 끝자락 같다 해서 프릴이라고 해요. 프릴. 예쁘죠? 정말 예뻐요. 이 아이는 자태양이에요. 하나, 둘, 셋. 쪼까 모양이 거시기 하지만 <laughs> 꽃은 정말 예뻐요. 만월군생도 이 아이는 제가 물을 좀 아껴요. 물이 몸속에 물이 많기 때문에 올봄에 꽃을 보기 위해서는 물을 아껴야 한답니다. 이 아이도 아침 이슬이라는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쁘죠? 아침 이슬이고요. 이 아이는 SP인데 새집장만 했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춘봉이에요. 춘봉금. 철화예요. 철화. 어쩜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색감이 고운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단자금호고요. 단자라는 말은 가시가 짧다. 그래서 단자예요. 단자금호고 폴카도 자리를 아주 잘 잡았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대품이 되면은 <gasps> 얼마나 예쁜지 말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조금 가격이 있지만 예쁘게 심었답니다. 이 아이는 터키 선인장이라고 하는 마탄자누스라는 터키 모자 선인장이에요. <laughs> 이 아이가 나이 먹을수록 이 아이가 저기가 점점 커지거든요. 예, 이 아이는 켈리입니다. 켈리도 제가 풀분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해줬는데 자리를 아주 잘 잡고 집이 마음에 드나 봐요. 너무 예쁘죠? 네. 꽃님이네. 여기는 다섯 번째 키핑 진열대예요. 이 아이는 백조 군색인데 옆에 보면 너무 예쁘죠? <laughs> 네, 오늘은 꽃님이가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할게요. 요즘에 리톱스들이 꽃이 다 폈잖아요. 가을에 피고. 지금 아마 이 몸속에서 열심히 아가를 만들고 있을 거예요. 봄이 되면은 자구들이 또 나오겠죠? 하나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네 개 되고 그럴 겁니다. 이 아이도 피카츄라는 아이인데 통통하고 정말 예뻐요. 네, 오늘도 꽃님이가 집에 가기 전에 키핑장에 와서 영상을 또 찍어 보았습니다. 이제 해가 점점 넘어가니까 어두워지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여수시 봉개동 체라다육 농장에 있는 꽃님이네 키핑장 여기서 인사할게요. 석양 보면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